자, 유형 팔 번 봐. 자, 원점을 출발하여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P의 시각 T에 대해서 위치가 주어진다고. 이렇게. 그 위치가 어떻게 된다고 그랬어? 자, T의 뭐? 세제곱 마이너스. 자, 오 티 제곱 플러스 뭐? 육 티. 이렇게. 그제? 그럼 마지막으로 원점을 통과하는 순간에 뭘 구하라? 속도를 구하라는 얘기지. 맞아, 안 맞아? 이해가? 이게 무슨 말이야? 참고로 해둬라. 이걸 봐봐. 대략적인 그래프를 그려, 그려보면, 어? 이게 원, 삼 차 함수 그래프인데 원점을 지나는 그래프잖아. 맞아, 안 맞아? 좀 맞게 그려볼게. 암산으로 하자. 이거 t로 묶어내니까 근이 이와 삼이 나오지. 맞아, 안 맞아? 그냥. 그리고 근은 영과 이와 삼이지. 따로 쓰진 않을게. 원래 그렇게 푸-, 그렇게 푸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알았니? 어? 너 이해를 돕기 위해서 처음이니까 해주는 거야, 그냥. 그럼 얘는 결론적으로 어떻게 돼? 요렇게 되겠지, 이렇게. 그림이. 맞게 그림. 여기가 이고 여기 얼마겠어? 삼이고 영이겠죠. 요런, 요런 그림이란 말이야. 그래서 얘가 t축이고 얘가 뭐야? 위치. 자, x란 말이야. 알겠어? 그럼 어떤 원리야? 저 그림상으로. 자, 여기서 여기까지는 뭐해? 이렇게, 여기까지는 뭐야? 이렇게 전진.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그대로 보는 거 아니야? 원점에서 멀리 올라가잖아. 그지? 위로 가면 플러스, 밑으로 가면 마이너스 이런 원리 아니야? 여기 전진. 맞아, 안 맞아? 이만큼 뭐야? 후진. 그래서 여기가 바로 원점이 오는 거지. 그림 다시 한번 보라고. 맞아, 안 맞아? 어? 그 후, 원점에 와서 다시 여기까지 뭐 해? 후진 계속 하는 거지. 맞아? 여기부터 다시 뭐 해? 전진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맞아, 안 맞아? 원리가. 맞아, 안 맞아? 그럼 봐봐. 원점에 오는 위치는 어디야? 몇 번이야? 여기 한 번 있고 여기 한 번 있잖아. 이런 원리라고. 원리 이렇게 설명하면 안 돼. 그냥 처음이니까 이렇게 해주는 거라고. 됐냐고. 자, 내가 묻는 게 뭘 물었어? 마지막으로 원점에 통과하는 순간이라는 얘기는 결론적으로 마지막이란 말이 이 뜻이란 말이야. 원점에 오는 게 몇 번이야? 한 번, 두 번이지. 맞아, 안 맞아? 그 중에 이때 t가 얼마일 때? 얼마? 삼일 때 뭘 구하라는 얘기야? 뭘 구하라? 속도 구하라는 얘기잖아. 맞아? 속도는 어떻게 구해? 써줄게. 이걸 t로 이렇게 묶어내가지고 무슨 한 거야? x, t 마이너스 됐어. 그럼 얘 속도는 얼마야? 미분하면 되지. 요걸 t에 관한 미분한 식을 x를 미분하면 이렇게 v로 바뀌는 거 그냥 바로 이제 dt 뭐 이런 거 안 쓸 거야. 알았니? 자, 불러. 삼 티 제곱 마이너스 뭐? 자, 십 티 플러스 뭐? 육이잖아. 맞아, 안 맞아? 요 t에 얼마 대입하라는 얘기야? 삼 대입하라는 얘기지. 맞아? 그럼 이십칠 마이너스 뭐? 삼십 플러스 뭐? 육이 되니까 얼마? 삼이 되겠죠. 이렇게. 이해가?
최대한 처음이니까 정확하게 이해 위주로 풀라고. 자, 수직선 위로 움직이는 점 P, T의 위치가 주어졌지. 항상 위치가 주어진다고. 자, 두 번째 운동 방향을 바꾼다. 얘들아, 운동 방향을 바꿀 때는 언제라고 했어? 기준은? 여기서 요 그림에서 운동 방향할 때 기준은 어디야?
X축 지나.
어호, X축을 지날 때는 원점을 지날 때지. 운동 방향을 바꾸는 게 아니지.
아,
운동 방향 할 때는 뭐야? 전진의 후진, 후진의 전진 이걸 얘기하는 거 아니야? 맞아 안 맞아? 어디야?
네.
그래, 속도가 영이 되는 거. 속도가 영이 되는 지점이라고 그랬잖아. 굉장히 이해를 해야 한단 말이야. 알았어? 어? 그러니까 얘를 빨리 몰고 해야 돼. 그러면 아, 운동 방향 바꾸는 거야? 속도가 영이 되는 지점이구나. 이렇게 알겠어요? 어? 이제 그림 안 그릴 거야. 필요 없으니까 이해했어요. 불러. 마이너스 뭐? 삼 티 제곱 플러스 뭐? 십 티 마이너스 삼이지. 맞아. 근을 구하면 얼마니? 삼 티 제곱 플러스 뭐? 근을 구하면 삼 놓고 일 놓고 일 놓고 뭐야? 일 놓고 삼 놓고 마마. t가 얼마일 때 얼마? 일하고 얼마? 삼분의 일일 때 얼마? 삼일 때 두 번 바뀌지. 근데 뭘 물었어 요거는? 두 번째에 뭘 구하라? 가속. t가 두 번째라는 건 이때지. 맞아 안 맞아? 요때 뭘 구하라? 가속을 구하라는 얘기지. 가속도. 맞냐고? 그럼 한 얘를 한 번 더 뭐 해야 돼? 미분해야 되지. 그럼 한 번 더 미분하면 가속이 되는 거지. 미분해. 마이너스 육 티 플러스 뭐? 십이지. 맞아 안 맞아? 맞니? 여기다 뭐 대입하라. 삼 대입하면 되지. 이해가? 그럼 마이너스 뭐 나와? <coughs> 팔 나오지. 됐어? 됐냐고? 다음 십 번. 아, 팔 번 유형. 뭐 하는 거야? 정신이 없네. 자, 십 번. <clears throat> 직선 도로를 달린 자동차가 제동을 건 후 티초에 움직인 거리가 x일 때. 자, 제동 거리가 주어졌네. 이게 제동 거리라고 그러는데 제동 거리가 뭐야? 너네가 위험을 감지하고 브레이크를 밟는다고 해서 순간 쭉 멈추질 않잖아. 맞아 안 맞아? 밟고 쭉 밀리지. 맞아 안 맞아? 이해가? 밟고 나서 차가 쭉 가잖아. 맞아? 갑자기 멈춰버리면 사람 툭 튀어나갈 거 아니야. 그지? 이게 제동거리라고. 브레이크를 밟고 나서 움직인 거리. 알겠어? 이만큼 움직인다고. 됐어? 자, 그러면 여기 봐봐. 제동이 <clears throat> 하고 나서 정지할 때까지 움직인 거리지. 맞아 안 맞아? 정지한다는 얘기는 뭐니? 정지. 정지한다는 말은 뭐야? 자동차가 근데 정지한 요 문제에서 정지한다는 말은 뭐 정, 그냥 정지한다는 멈추는 거잖아요. 맞아. 멈춘다는 수학적 의미는 뭐야?
속력이 영.
다시 뭐라고? 뭐라고?
속력이 영.
속도가 영을 얘기하지. 맞아 안 맞아? 정지한다는 얘기는 뭐다? 속도가 영이잖아. 됐어? 그러니까 얘를 빨리 뭘 구해야 돼? 속도를 구하면 되지. 그럼 얘를 뭐 해야 돼? 미분하면 되지. 맞아. 그럼 풀러. 십팔 마이너스 뭐? 이거 저거 빠졌네. 그럼 미, 이거 미분하면 얼마야? 영 점 얼마? 구 티가 되는 거지. 맞아 안 맞아? 그럼 속도가 얼마? 영이 되면 t값이 얼마야? 이십인가? 이렇게. 맞아 안 맞아? 그러면 결론적으로 어떻게 돼? 자, 이십 초 동안에 간다는 얘기지. 맞아 안 맞아? 그럼 t에다 뭐 대입하면 돼? 여기다가 이십 대입하면 되는 거 아니야? 맞아. 이십 대입하면 얼마야? 백팔십 마이너스 또 대입하면 얼마야? 이는 사, 사백. 사백 대입하면 구십인가? 이는 뭐야? 어, 이십 대입하면 백팔십이야. 삼백육십이지. 삼백육십에서 맞아? <clears throat> 여기 요거 대입하면 사백에다가 맞아? 그럼 공 두 개 없애고 사 곱하면 사십오 곱하기 사는 백팔십이네. 맞아 안 맞아? 그제? 그래서 얘는 얼마 나와? 자, 백팔십 나오지 이렇게. 됐나? 그 다음에 십일 번. 자, 이거 주-, 어, 무슨 문제야? 중학교 때부터 많이 나왔던 이차함수지, 이차함수. 맞아 안 맞아? 물체를 던졌을 때 움직이는 현상을 나타내는 거. 맞아? 이차함수잖아. 풀어. 자, 이거 사십 플러스 이십 티 마이너스 뭐? 오 티 제곱. 됐어? 자, 그럼 봐봐. 얘들아, 위치잖아. 그제? 이거 x라고, x. 그냥. 맞아? h 높이, 위치를 나타내는 거잖아. 그제? 그럼 얘를 뭐 하면? 이게 이차함수야, 너네 알고 있는. 이거 위로 볼칸 이런 그래프라고, 그냥. 알겠어? 참고로 이 축방이 얼마니? 축방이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비하면 이거 이잖아. 맞아, 안 맞아? 어? 요 이는 또 미분으로 어떻게 구해? 속도가 뭐가 되는 거? 영이 되는 거 아니야, 요게. 속도가 영이 되는 거. 맞아? 그럼 이게 미분해봐. 미분하면 뭐가 돼? 속도가 되잖아. 맞아, 안 맞아? 미분하면 얼마야, 이거? 이십 마이너스 얼마야? 십 티가 되는 거 아니야. 맞아, 안 맞아? 그리고 얘가 영이 되는 t는 얼마야?
똑같이 얼마야? 이잖아. 이렇게 구해야 된다고. 됐어? 축방 마이너스 이분의 t가 대입하면 되지만 속도가 영이 된다. 이런 개념으로. 알겠어요? 그럼 내가 묻는 게 뭐야? 최고점에 도달했을 때의 말 그대로 지면으로 높이. 이거 중삼도 풀 수 있는 거잖아. 솔직히. 맞아 안 맞아? 미분 없이. 걔네는 어떻게 구해? 여기다 이 대입하면 답이잖아. 근데 너네는 요렇게 어떻게 하라는 얘기야? 풀어서 속도가 영이 되는 값을 찾아내서 여기다 뭐 대입하라는 얘기야? 이를 대입하라는 얘기잖아. 맞아 안 맞아? 됐어? 맞냐고? 대입하면 얼마야? 이 대입하면 사십 플러스 사십 마이너스 이십. 그래서 얼마 나와? 육십 나오지? 요 꼭지점의 함수값이, 그지? 최대값 육십 나온다는 얘기지. 자, 십이 번 문제 잠깐 읽어. 그거 쉬는 동안에. 자, 봐. <clears throat> 자, 가로등 밑에서 애가 이렇게 걸어나가면 그림자가 점점 이렇게 생기는 거 아니야? 맞아, 안 맞아? 이해가? 그지? 그랬을 때 뭘 구하랬어? 그림자의 앞끝이 움직이는 속도. 말이 어렵고 잘 들어. 그걸 봐봐. 애가 지금 이렇게 서 있으면 그림자 앞끝은 여기지. 맞아, 안 맞아? 그럼 봐봐. 애가 여기서 출발할 때 영이잖아. 봐봐, 얘들아. 애가 만약에 여기 있었어. 그림자 하나도 없지. 가로 밑에 딱 바닥 붙어 있어. 맞아, 안 맞아? 얘가 조금 나가면 어떻게 돼? 얘가 여기까지 나가면 그림자는 이렇게 해서 요만큼 생기잖아. 이렇게. 그림자 앞끝은 맞아, 안 맞아? 이해 가냐고? 아니, 얘가 만약 여기 있었어. 여기 있을 때는 그림자가 영이야. 근데 여기까지 왔어. 그림자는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맞아, 맞아. 머리 그림자의 끝은 여기 있는 거 아니야? 맞아, 맞아. 이해가? 그럼 이 길이 구하라는 얘기고, 이 길이의 변화를 구하라는 얘기고, 알았어? 얘가 만약 여기까지 왔어. 여기까지. 그러면 그림자는 머리 끝을 기준 이렇게 오니까 실질적으로 그림자 끝은 여기, 머리 끝은 여기 올 거 아니야? 맞아, 안 맞아? 길이의 변화는 요거라고. 요런 원리라고. 알았어? 그러면 뭐냐, 이 문제가. 요 길이를 t에 관한 식을 만든 다음에 미분하세요, 이 뜻이라고. 알겠니? 이게 이제 활용 문제인데 그냥 이건 그렇게 어렵지 않아. 봐. 이게 뭐니? 느낌 봐도 닮음이죠. 닮음으로 풀면 된다고. 잘 봐. 일단은 자, 사 대 일 점 육을 일단 간단히 좀 해볼게. 그러면 사십 대 얼마니? 십육이지. 이거 정리하고 풀게. 알겠어? 그냥 써도 되는데. 얘는 얼마니 그러면?
오 대 얼마니? 이지. 그럼 봐. 자, 이렇게 해놓고 봐봐. 애가 여기부터 속도가 얼마야? 처음에 걸어가는 속도가. 문제가 얼마라 그랬어? 봐봐. 분당 백 미터지. 그럼 여기서 요 길이는 얼마니? 요게. 요 길이는 백 티랑 놓을게. 속 곱하기 시간. 이게 움직임 거리잖아. 속력이 백이니까 속 곱하기 시간 t. 됐냐고? 나는 여기부터 요 길이를 구할 거야. 요 길이를 잠깐 x라 놓을 거야. 알겠어? 됐냐고? 그럼 x만 나오면 답이 나온다고. 봐. 이 전체의 길이를 t에 관한 식으로 만든다는 뜻이라고. 알겠어요? 그래서 t에 관한 미분만 하면 돼. 근데 여기서 요 길이는 t에 관한 식으로 만들어놨어. 알았니? 요 x만 t에 관한 식으로 만들자는 얘기야. 뭐 이용해서? 닮음을 이용해서. 됐어? 그럼 오 대 이는 큰 삼각형 대 작은 삼각형이지. 맞아? 그럼 긴 변 대 짧은 이렇게 하면 되잖아. 맞아 안 맞아? 그럼 얼마야? 백 티 플러스 x 대 x 이렇게. 이해가? 자, 외양을 보면 얼마야? 오 엑스. 내양을 보면 이백 티 플러스 뭐? 이 엑스. 풀면 얼마? x는 삼분의 얼마야? 이백 티가 되지. 됐어? 어? 그러면 여기서 이 전체 길이는 얼마야? 전체 길이는 백 티 플러스 삼분의 이백 티니까 얼마야? 삼분의 얼마니? 어, 오백 티가 되겠지. 이해가? 얘를 뭐에 관해서? t에 관해서 뭐라? 미분 때리면 된다고 이렇게. 됐어? 그러면 이게 길이의 변화율이 온단 말이야. 알겠어요? 답은 뭐가 돼? t에 미분하면 이 t가 사라지니까 답은 삼분의 오백 이렇게. 됐나요? 어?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길이의 변화율. 잠깐만. 넓이의 변화율 문제 하나 할게. 여기 봐. 오백구십칠 번 봐. 오백 몇 번? 구십칠 번 풀 거야. 넓이의 변화율 알겠어? 여기 봐. 그럼 뭐 주고 뭐야? t에 관해서 만드는 거지. 맞아? 자, 봐. 잔잔한 호수에 돌을 던지면 동심원이 파문이란다. 파문이 뭔지 알지? 던지면 이렇게 이렇게 퍼져나가는 걸 파문이라 그러지. 어? 자, 그런데 일정한 비율 이 초 후에 파문의 넓이의 증가율을 물었지.
좀 봐봐, 얘들아. 처음에 반지름이 얼마야? 영이지. 자, 봐. 일정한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파문이 이렇게 퍼져나간단 말이야. 처음에는 뭐야? 영이었, 점이었다고 됐어? 어? 그럼 일정하게 뭐 한다고 그랬어? 반지름이 증가한다고 했잖아. 맞아, 맞아. 이렇게 봐라. 이 반지름을 일정하게 증가하는 양을 A라 놓을게. 알았어? 어? 그럼 T초 후에는 얼마야? 에이티라 놓을 수 있는 거지. 일정하게 증가하는 양을 A라 놓으면, 얘들아 이해 가냐고? 됐지? 그럼 얘 뭐야? 넓이 구할게. 이 초 후에 파문의 넓이의 증가율이 파이가 있으니까 A가 나온단 말이야. 그럼 넓이는 얼마야? 봐. 몰라. 파이 R 제곱이니까 A 제곱 T 제곱 파이잖아. 맞아, 맞아. 얘를 뭐에 관해서? 뭐에 관해서? T에 관해서 뭐 하면? 미분하면 그게 증가율이라고. 알았어? 어? 변화율이라고. 그럼 미분해봐. 미분하면 얼마야? T가 아닌 뭡니까? 이에이 제곱 파이지. 이에이 제곱 T 파이지. 맞니? 그랬더니 몇 초 후에? 이 초 후에. 이게 도함수잖아. 변화율에 대한 도함수잖아. 맞아, 맞아. T가 얼마일 때? 이일 때. 그놈의 변화율 얼마라고 그랬어? 얼마? 파이라고 했잖아. 맞냐고? 그래 풀면 파이 파이 없어지고, 그제? A 제곱은 얼마야? 사분의 일이니까 양수니까 A는 얼마 나와? 이분의 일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이해가? 맞냐고? 됐어? 그럼 A 나왔지 여기. 됐어? 그럼 몇 초 후에 변화율 얘가 먹는 거죠. 여기다 이분의 일 집어넣으면 얼마야? 이분의 일 집어넣어 얼마야? 이분의 일 얼마야? T 파이가 되는 거 아니야? A 제곱 사분의 일 집어넣으면 됐어? 그럼 이게 완성이 됐잖아. 맞아, 맞아. 몇 초 후? 삼 초 후니까 여기다 뭐 집어넣으면 돼? T에다가 삼 집어넣으면 답이라고. 이렇게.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무조건 뭘 만들어내는 거야? 식, T에 관한 식. 알겠어요? 부피의 변화율 문제 하나 하겠습니다. 오백구십오 번 봐봐. 몇 번? 자, 오백구십오 번. 자, 넓이의 변화율 문제 하나 있고, 그제? 자, 반지름의 길이가 사인. 자, 봐봐. 공 모양의 풍선에 고무를 불어넣은 거야. 그럼 봐봐. 원래는 반지름이 사였다고. 그럼 T초 후에는 얼마일까? 반지름 길이가 매초 일 센티미터씩 증가한다고 그랬지. 맞아, 맞아. 그럼 T초 후에 반지름 길이 얼마야? 그렇지. 사 플러스 T가 이 티가 되겠죠. 이렇게. 맞아, 맞아. 이해가? 끝났어. 그러면 후에 부피는 어떻게 돼요?
삼분의 사 파이 r 세제곱 아니야? 맞아 안 맞아? 그럼 얼마야? 사 플러스 t에 몇 제곱? 세제곱. 요게 바로 뭐야? t에 관한 식을 만든 거 아니야? 이걸 뭐 하면? 뭐 하면? 미분하면 그게 변화율이 된다고. 됐어? 미분해봐. 삼분의 사 파이 요거 그지? 미분하면 얼마야? 삼 앞으로 빠져나가지. 됐어? 그럼 사 플러스 뭐? t가 되고 안에 이거 다, 여기 제곱이고 맞아? 안에 이거 다시 미분해봤자 이거는 곱하기 일이지. 미분하면 영, 미분하면 일이니까 요게 바로 뭐야? 미분한 거잖아. 됐어? 자, 여기에 뭘 집어넣으면 돼? 부피의 변화를 구하세요. 이게 부피의 변화율이야 그냥. 알겠어? 그럼 몇 초 후에 변화를 구하라면 몇 초가 주어지면 t에다가 수를 집어넣으면 되는 것이고. 됐어? 별거 아니지? 넓이의 변화율, 부피의 변화율, 길이의 변화율 똑같아. 그 구십육 번이 뭐야? 길이의 변화율이야. 그럼 너네가 해봐. 방법이 똑같으니까. 둘 다 뭐, 무조건 뭐만 갖다 놓으면 돼? t에 관한 식만 갖다 놓으면 된다고. 알겠어요? 자, 유형 십삼 번 보세요. 자, 그래프 보는 거 아까 많이 연습시켰으니까 이제 이런 거는 뭐 굳이 뭐 기본으로 할 수 있을 것 같아. 뭘 물었어? 자, 이걸 잘 봐야 돼, 얘들아. 무조건 여기는 t축이야. 시간이. 알았니? 근데 이걸 잘 봐야 돼, 문제에서. 알았어? 위치, 위치인지 아니면 속도인지. 뭐라 그랬어? 속도 그래프지. 맞아? 이 y가 v라고, v. 브이티 그래프라고. 알겠어요? 어? 그럼 이걸 미분하면, 이게 바로 미분하면 그게 뭐가 되는 거야? 가속이 되는 거지, 이거는. 맞아? 접선이. 이런 원리야. 그럼 봐봐. 이거 쉽네. 가속이 가장 큰 거. 접선의 기울기를 그렸을 때 가장 크게 그릴 수 있는 거. 맞아, 안 맞아? 어? 이거 봐봐. 일 번 그래프. 이건 음수. 맞냐고, 위치가. 얘들아, 맞아? t가 일일 때 그 접선의 기울기는 음수. 여기는 뭐야? 영. 얘는 가속이 양수. 맞아, 안 맞아? 얘가. 그 다음에 여기 두 개. 여기 죽었잖아. 요것도 기울기 음수. 여기도 기울기가 음수잖아. 맞아, 안 맞아? 하, 가속이 가장 큰 데는 어디야? 여기, 여기 얼마? t 얼마일 때? 여기 삼일 때지. 이해 가냐고? 그 다음 유형 십사 번.
자, 이거 봐. 자, 시간에 대한 얘는 뭐야? 위치 그래프죠. 맞아? 어? 일 번. T에서 속도가 최대다. T가 A에서 속도가 최대다. A에서는 속도가 얼마야? 여기 A의 속도는 얼마냐고? 얼마?
영,
영이죠. 그죠? 위치를 미분하면 속도가 되니까, 그지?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잖아. 맞아? 그 다음에 T가 영과 F 사이에서 운동 방향을 세 번 바꾼다. 운동 방향 몇 번 바꿔? 운동 방향 바꾼 데는 어디야? 위치가 말로 해봐. 어디 어디야? 이 그림 보고 대답해, 도현이.
A, C, A랑 C랑.
어? 그렇지. 여기서 이게 뭐니? 이게 전진. 얘가 뭐? 후진. 여기 하나, 여기서 바뀌지. 여기. 맞아, 안 맞아? 또 뭐야? C 또 뭐야? E. 여기서 바뀌지. 맞아? 근데 F에서 바뀌잖아. 맞아, 안 맞아? 근데 F는 뺐잖아, 문제에서. 많이 범위에서 뺐잖아. 됐어? 이 그림만 보고는 총 몇 번이야? 네 번의 운동 방향을 바꾼다고. 알겠어요? 알겠냐고? 속도가 어느, 뭐가 되는 지점? 영이 되는 지점. 알겠냐고? 그러니까 이거는 이, 이 번은 맞는 거지? 범위 안 들어가니까 F가. 그 다음에 <clears throat> T가 C에서 속도는 영이다. 맞죠? 됐어? 리얼. E에서 원점에서 가장 멀리 떨어져 있다. 원, 그림에서 원점에 마, 가장 많이 떨어질 때는 어디야? 어디야? A죠. 맞냐, 맞냐? A가 말 그대로 Y가 요만큼 떨어졌잖아. 이 위치가 여기. 원점에서 거리가 이만큼이나 떨어졌다고. 맞아, 맞아. 전진으로. 맞아. 후진으로 많이 떨어진 데는 어디야? 여기죠, 여기. 얘는 후진으로 위치가 요만큼 떨어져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이해 가느냐? 진짜 이해가? <clears throat> 응, 다 끝났어. 나 요거, 요거 잠깐만. 한 개 마지막 요거 하나 가자. 얘들아, 잠깐만. 요거, 요거. 자, 그림 요렇게 그려볼게. 자, 요렇게. 똑같이 속도 그래프야. 속력 한번 하자, 속력.
음. 속도가 가장 큰 데는 어디야? 이거 속도 그래프야. 벡터 그래프. 속도가 가장 큰 데는 어디야? 뭘 그렇게 생각해? 속도 그래프니까 속도 그래프는 말 그대로 Y값 읽으라는 얘기잖아. 이거 C잖아. Y값이 제일 큰 데가 여기잖아. 안 그래? 속도가 가장 큰 데는 어디야? C. 됐어? 어? 속력이 가장 큰 데는 어디야? 어디? 속력이 가장 큰 데는 A죠. 왜 그래? 얘 Y값이 있는 거 아니야? 얘 Y값은 얘고 얘 Y값은 얘인데 얘는 플러스 얘는 마이너스지만 맞아 맞아. 속력은 뭐라고 그래? 속도에 절대값이라는 얘기잖아. 맞아 안 맞아? 만약 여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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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표가 이고 여기가 만약에 마이너스 뭐 오라면 어? 얘는 속도가 이고 얘는 속도는 마이너스 오잖아. 맞아 안 맞아? 얘가 얘를 속력으로 바꾸면 얘는 뭐가 되기 때문에 절대값이 되기 때문에 속력은 오가 되니까 이보다 더 크잖아. 이렇게 여기까지 볼 줄 알라고 좀. 알겠어? 자, 여기까지. 좀 풀어봐.